예, 안녕하세요, 박하입니다. <coughs> 제가 이거를 한 몇 달 만에 찍는데 왜 이렇게 몇 달 만에 찍냐면은 제가 이 핸드폰을 잊어버렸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드디어 게임을 몇 달 동안 못하다 보니까 질려서, 아니 질리는 게 아니라 심심해서 이 핸드폰을 찾으려고 했는데 제 학교 운동장 모래, 그 운동장에 모래 속 있잖아요. 거기 있었어요. 아, 나 누가 이 핸드폰을 갖다가 놓은지. 내가 입은 거야. 자, 아무튼 다시 옛날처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해보려고 하겠습니다.
핸드폰 잃어버렸어? 어디다 뒀어?
과연 이거를 다음 <gasps> 저는 이걸 볼게요. 일단은 좀 해주고 마을에 강 공격해. 일단은 별 하나만 따면 무조건 이겨요. 자, 일단은 승리 확정 났고, 아, 자이언트 죽었네요. 박격포를 없애야 가장 큰 피해가 없는데. 자, 별 세 개를 딸지, 별 세 개를 다 딸지 아니면 별 두 따고 죽을지. 제 예상은 별 두 개만 따고 죽을 것 같아요. 아처 한 마리 남아있었네. 얘도 곧 죽을 것 같은데? 아이고. 그냥 죽어라 죽어. 어차피 이겼는데 기다리기도 싫다 뭐.
아니, 그냥 죽으라고. 저희 할머니 목소리예요. 밤 땄어? 맛있겠다. 저는 지금 밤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밥 말고요, 밤.
누구 보고 말해? 이리 와, 이리.
책상에서. 할머니 이거 쪘어?
뭐다 이것이요.
그래? 산 거야?
너가 엄마가 가져온 거야.
찐 거야? 엄마가 가져왔어?
응.
맛있겠다. 7.
안 들리게 거기서 똑똑 먹어.
응. 제트 느낌.
네, 네. 동글동글. 응, 가져가. 어쩌가 먹어. 여기 껍데기 여기 다 안쪽. 응? 동글동글한 게. 어,
응. 자이언트. 밤을 먹어야 되는 관계로 이만 바이바이.